안녕하세요. 도갑사에 왔다가 도갑사 <clears throat> 대웅 보전 큰 건물 있죠? 그 부속 건물로 해가지고 암자가 있습니다. 옛날에는 99 암자가 있었다고 그러는데 시대가 많이 또 흐르고 변하고 그래가지고 이쪽에 지금 제가 온 곳은 동암이라고, 동쪽에 있는 암자라고 그럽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영상으로 찍어갖고 유튜브에다도 이렇게 올리는데 아마 겹치는 부분이 꽤 <laughs> 많이 있을 겁니다. 원래 문화유산 해설이라든가 할 때는 한 장소도 수십 번 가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. 물론 아침, 점심, 저녁에 다르고 또 날씨가 좋을 때, 흐릴 때, 비 올 때가 또 다르죠. 그런 모습들이 각기 다르게 보는 것입니다. 누구는 똑같은 데를 뭐하러 댕기요 그런데 그건 잘 몰라서 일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고, 최소한도 문화유산에 관심이 있거나 해설을 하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저기 지금 굴뚝도 잘 보이지요? 굴뚝. 스님들이 그래서 수행하신 곳입니다. 조용하니 발자국 소리도 사실은 안 내야 되는데 눈이 와가지고 좀 서벅서벅하니 소리도 별로 안 납니다. 그래서 한번 들려봤고요. <clears throat> 물론 날씨도 중요하지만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또 다르죠. 다른 모습입니다. 겨울인데, 오늘은 지금 겨울인데 한번 잡아본 것입니다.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날이네요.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. 지금 암자에서 <laughs> 사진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<clears throat> 예수님이라고 싫어하시겠습니까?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. 또 진리의 어떤 도반에 드신 분들은 다 같은 생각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종교가 다르시더라도 어떤 우리 문화유산, 문화역사를 이해하는 차원에서 다른 종교 간에 물론 교류도 해야 되고 이렇게 한 번씩 답사도 한 번씩 해 보시면서 오히려 자기 믿음에 대한 그 이해도가 훨씬 넓혀지고 또 확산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쪽 쭉 내려가면 이제 도갑사가 나옵니다. 아마 <clears throat> 유튜브에 돌담 스토리라고 있거든요. 제가 거기다가 제 일상적인 그 이야기, 돌담 일기식으로 말로 쓰는 일기라고도 저는 그렇게 부릅니다. 제가 이순신 장군을 좀 공부를 했는데 그분이 7년 전쟁 동안에 그 전쟁하면서도 붓을 들고 <clears throat> 글을 써서 하루하루 일기를 남겼다는 것이 대단하지 않습니까? 아마 그 세계 역사상도 없답니다. 특히 그 장군이 그렇게 일기를 썼다는 것은 그래서 존경을 받죠. 저도 그분을 아주 존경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분이 그렇게 일기를 썼다. 제가 난중 일기를 여러 번 읽었습니다만은 정말 가슴이 찡하고 때로는 눈물도 나와요. 눈물도. 그 전쟁통에 죽고 사는 생사의 기로에 서 있으면서도 기록으로 남겼다는 거. 또 어머님한테 가기 위해서 자기 흰머리를 싹 뽑고 그런 모습을 안 보여주려고 했다는 그런 것도 기록이 되어 있는 것 보면은 정말로 수년 전에 읽었지만 지금도 그 생각하면 가슴이 뭉클하고.